출애굽기 이십삼 장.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굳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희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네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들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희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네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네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희 올무가 되리라. 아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일일 일요일 겨울 성경학교. 어제 시작한 행사가 오늘 끝났다. 새로 오신 전도사님 열정이 넘치셔서 줌으로 이 일간 잘했다. 작년엔 온라인 예배 생각도 못했는데 올해 들어 여러 시행착오가 있지만 시대 흐름에 맞춰가고 있다. 무엇보다 젊은 교사들과 함께하니 에너지가 넘치는 건 사실이다. 오늘 모든 일정 후 교사 회의한다고 강평 위주로 한다는 것이 월간 회의가 돼버렸다. 가능한 이십 분 내로 마치면 좋겠다. 그냥 듣는 자리가 아니라 뭐라도 한마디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좋은 거다. 그렇게 하기 위해 부단히 고민한다. 매일 책 보고 글 쓰고 하니 조금 나아진 듯 하다. 사람은 변한다. 뭐든 변한다. 좋은 방향으로 애써 변해야 한다. 그냥 시간 가는 대로 변하면 이상해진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 안에서 변해야 한다. 빨간 책 It Works를 통해 매일매일 실천해 보고자 한다. 정말 꿈이 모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어려운 것이다. 구체적으로 명확히 한다. 자기 암시를 통해 나날이 모든 면에서 발전하고 있음을 안다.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의 힘으로 나아간다. 잡힐 듯 말 듯 아른거린다. 원래는 보이는 것만 믿었던 현실주의자가 이제는 보이지 않는 것도 믿을 만큼 변했다. 안검하수, 쌍꺼풀 수술 후 눈이 맑아져서 좋다. 눈동자가 햇볕을 보는 면적이 넓어져서 그런지 원시, 근시 현상도 싹 없어졌다. 너무나 신기하고 전망이 시원하다. 다음 행사가 무엇이 될지 기대가 된다. 서로서로 함께하는 우리 유초등부가 되기를 원한다. 나부터 솔선수범하는 자세가 중요하다. 말로만이 아닌 청소부터 잘하는 기본이 있는 중심 있는 자세로 선생님들과 이번 연도를 알차게 만들고자 한다. 감사하다. 고맙다. 모두 하나님의 은혜다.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 할게. 하나님 보이신 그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저렇게 막아. 어떻게 뭐 진전이 있어요? 됐어. 됐어, 됐어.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저 취업했어요. 성인 개명 보장한다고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어디 가서 자랑을 해. 국회의원 공정한다고 대리를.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자, 얘 자랑은 조금만 하시고요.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큰아들 자랑하세요, 큰아들. 큰 아들. 참 개그야. 안 개그는 그냥 피로 닦아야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갑자기? 돈도 중요하지만 영업도 비싼 영화도 비싼 거야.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영업도 아무튼 우리 부자 사람은 제가 알아서 살겠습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부탁은요, 흑역사에 안 나오고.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왜 또?
소장님 떠나요. 맞아요.
뭐야? 벌써 갔어? 소리는 언제? 우리 벌써 소장님? 소장님? 지금 아니, 누군지 알 바 없고 너 지금 어디냐고. 뭐, 뭐, 다시 한대? 만난다는 거야?
날이 저물어 갈 때, 그늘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너 지금 우리 보고 있지? 너한테야? 일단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뭐예요? 뭐야? 너 뭐야? 너 남자 화장실이야, 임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다이야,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다이야, 이거 가지고 가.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다온이는 이거 갖고 가고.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옷. 어디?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그건 어디가 가지고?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